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로 연하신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제 자신의 신앙의 궤적을 되돌아볼 시간이 찾아왔다라는 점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엊그제 제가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대전에서 화장품 방문 판매를 하면서 알고 지냈던 지인이 찾아왔어요. 당시 저는 앞이 보이지 않는 세월을 허전하게 떠나보내고 있던 시절이었죠. 화장품 배달을 하러 갔다가 우연히 아파트 상가에서 문방구를 하던 그분을 만나게 되었어요. 영적인 관심사가 비슷하여 신앙의 조언을 주고받으며 시간을 보냈었죠. 당시 제가 목사라는 걸 아무도 몰랐던 시절이었어요. 그 지인은 말하자면 교회에서 손꼽히는 열정적이고 순종적인 교인이었어요. 모든 예배를 참석하고 성가대 주일학교 교사로 봉사했으며 대외적으로 대형교단의 교육분과의 회장을 역임하였고 초, 초교파적으로 운영하는 합창단의 일원으로 지냈으니 그분의 신앙의 열정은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정도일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clears throat> 영적인 관심도 대단해요. 새벽 예배에 꼬박꼬박 참석하고 평일에 모이는 교회 각종 기도회에도 얼굴을 들이밀었어요. 당시 저는 화장품 방문 판매를 하면서 하루 종일 하나님을 부르며 세월을 보내고 있었죠. 제 신분이 목사인 것을 알려준 것도 <clears throat> 거반 <clears throat> 일 년이 지나고 나서였어요. 말하자면 화려한 평신도와 초라한 목사의 관계인 셈이죠. 그분은 저의 기도 방식에 대해서 관심을 보이기는 했지만 자신이 해볼 생각은 전혀 없었어요. 그러다가 기가 막힌 사건이 터졌어요. 그분의 동생 친구가 정신분열증으로 어, 정신이 없는데 불면증까지 시달려서 한 달 동안 한숨도 자지, 못, 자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정신병원을 오가다가 절망스러워서 하소연을 하다가 어, 저에게까지 연락이 온 것이었죠. 어, 눈이 하얗게 온 날 자그마한 소형차에 다섯 명이 빼곡하게 타고 그 집을 찾아갔어요. 어, 그분을 보는 순간 머리가 하얘졌죠. 한 달 동안 자지 못해 눈은 새빨갛게 충혈돼 있었고 쉴 수 없이 중얼거려 침이 입가에 허옇게 달라붙어 산타 할아버지 수염을 연상케 하였어요. 수면제를 여섯 알 먹어도 도무지 잠을 자지 못한다는 것이었어요. 뭐 곧 죽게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퍼뜩 들어왔죠. 당시 저는 성령으로부터 귀신을 쫓아내면서 공격과 증상 등을 훈련받고 있었던 중이었어요. 그러나 이처럼 지독스러운 상황은 처음이었죠. 당혹스럽긴 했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별로 없었어요. 귀신의 소행이라고 생각하고 축출 기도를 해보는 수밖에 말이죠. 기도하기 앞서 그분을 사이에 두고 둘러앉아 보혈 찬송을 부르기 시작했어요. 어, 제 부부와 같이 온 지인과 그 동생이 보혈 찬송을 하는데 공포에 질려서 얼마나 큰 소리로 찬양을 하는지 기가 막혔죠. 나중에 들어보니 그때 찬양을 부르면서 손바닥을 얼마나 세게 쳤는지 멍이 시퍼렇게 들었다고 합니다.
그대로 저는 매일처럼 그 집을 방문하여 이십여 분 축출 기도를 해주기 시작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약 이 주면 귀신이 쫓겨나가고 정신질환이 회복되었는데 이분은 한 달이 넘도록 넘겨서야 겨우 제정신으로 돌아올 수 있었어요. 아, 당시에 제가 쫓아냈던 최고의 힘센 귀신들이었던 셈이었죠. 그 후에 이 지인을 만나서 제가 하는 기도훈련을 받아서 귀신을 쫓아내고 영혼을 구원하는 사역을 하지 않겠냐고 제안을 했더니 뭐 귀신 축출 사역은 소위 성령 사역자들이 하는 사역이고 자신은 관심이 없다고 잘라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축사 사역은 하지 않더라도 제가 하고 있는 성령 내주 기도훈련만이라도 받아보라고 권면하였어요. 뭐 그랬더니 즉, 즉답을 하지 않더라고요. 뭐 기도의 능력을 두 눈으로 경험해 보니까 기도훈련을 받고 싶은 생각도 없지 않았던 모양이었어요. 그러나 결국 자신은 그동안 교회에서 해왔던 기도 방식을 고수하겠다며 완곡하게 거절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세월이 흘러서 이번에 만나서 그때 왜 그랬는지 이유를 들어볼 수가 있었죠. 자신은 저의 기도 능력을 직접 경험하긴 하였지만 제가 하던 기도가 괜찮은 기도 방식인지 확신이 서지 않아 여러 사람에게 자문을 받아보았다고 합니다. 영험하다는 어떤 목사와 기도를 많이 한다는 권사들을 만나 조언을 받아보니 하나같이 제가 하는 기도는 이상한 기도 방식이라면서 하지 말라는 권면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의 제안을 거절하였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 후로 약 일 년이 채 되지 않아 저의 사역은 열려서 충주로 떠나게 되었으며 자연스럽게 그 지인과 연락도 끊겼죠. 그러다가 최근 코로나 사태로 자신이 다니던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자 유튜브 동영상으로 예배 실황을 대체하였는데 그 동영상을 보고 나자 저, 저의 주일 예배 동영상이 추천 동영상으로 옆에 붙어있는 것을 보고서는 반가운 마음에 클릭하여서 동영상을 보고 막 연락을 해왔, 해온 것이었어요. 그 지인과 다시 만나 대화를 하면서 예전에 고단했던 시절을 회상하니 감회가 새롭더라고요. 화려한 평신도와 초라한 목사가 이제는 많이 달라졌어요. 저는 충주에서 영성학교를 시작하면서 정신없이 오 년이 훌쩍 넘었죠. 그동안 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기도훈련을 신청하였으며 수백 명이 넘는 사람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고 정신질환과 고질병을 치유하면서 지금은 백오십여 명의 교회 공동체를 이루게 되었어요. 그러나 저희 사역이 인터넷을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직접 찾아오지 않는 사람들까지 합치면 어, 더 많은 이들이 이들의 삶과 영혼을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사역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나 지금까지 한 사역은 시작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 앞으로 더욱 정신없이 바빠질 것이 불보듯 환한 일이에요. 이 지인은 오 년 전 당시나 지금이나 별다르지 않았어요. 아니, 다니던 교회가 이런저런 시험에 들어 교인들이 많이 줄어들었으며 어, 빠져나가서 교회 봉사의 짐이 더욱 무거워졌다고 씁쓸하게 웃으며 말하더라고요.
에, 그러면서 예전에 제가 해주던 말이 에, 옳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다고 합니다. 어, 우리네 주변에는 이 지인과 같은 열정적인 교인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러나 이들이 하는 예배의식과 각종 교회봉사는 종교적인 교인들만 양산할 뿐이죠. 성령께서는 종교적인 교인들은 희생적인 신앙행위를 자기 만족으로 삼는다고 말씀하셨어요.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해 공적인 예배를 중지하고 난 뒤 한 달이 훌쩍 넘자 많은 교인들이 허전하고 허망하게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예배의식에 참석하고 각종 교회 봉사를 하고 정신없이 바쁘게 보내는 것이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심드렁하게 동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나니 성에 차지 않는다고 해요. 이런 현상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영적 습관이 없이 교회 마당을 밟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영, 영이시기 때문에 내 영혼과 교제하기를 원하시죠. 그래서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을 찾는 영적 습관을 들여야 하는 이유예요. 그러나 우리네 교회는 예배의식에 참석하는 것을 성경적인 예배라고 가르치면서 교회 봉사로 종교적인 교인들로 내몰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영적 습관이 없이 교회 마당만 밟는 교인들을 양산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런 교인들은 어둡고 캄캄한 세상이 되면 무능하고 무기력한 영적 실체가 고스란히 드러나게 마련이죠. 이제 종말의 시기가 초입게 들어, 들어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앞으로는 기도에 내공이 없는 교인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과 진배 없이 불안과 두려움에 떨다가 끝내 지옥을, 지옥불에 던져지게 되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